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비입니다. 오늘의 위탁 리뷰는 얼티메이트 아티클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은 카오스블랙님께서 위탁해주신 제품임을 알려드리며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박스 아트 살펴볼까 합니다. 일단 박스 아트가 굉장히 큰데요. 어떻게 크느냐? 제 손가락이 여기 있습니다. 예, 원래 이 촬영장 안쪽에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만져야 되는데 닿지를 않아요. 그만큼 굉장히 큽니다. 자, 박스의 옆면을 보게 되면 Wake up the hero 라고 하는 그 가사가 떠오르는 모습으로 하여금 가면라이더 블랙의 모습이 그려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반대편을 보게 되면은 가면라이더 블랙의 얼굴이 좌측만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박스의 뒷면을 보게 되면은 가면라이더 블랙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로 나가서 하늘과 함께 찍어놓은 모습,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는 리볼케인의 마지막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멋있네요. 역시 가면라이더 블랙 RX를 한다면 리볼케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박스의 윗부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선라이저가 이렇게 삐비비비 하고서 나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앞부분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 현재 masked rider 블랙 RX라고 적혀 있는데 이 부분을 뜯어서 안쪽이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죠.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쪽을 열게 되면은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공식 이미지가 그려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믹 소개 같은 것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을 보게 되면은 첫 번째 on 1으로 눈 부분, 그리고 벨트, 그리고 리볼케인에서 LED가 점등된다라는 것과 2번을 보게 되면은 저기 있는 선라이저에 있는 LED가 빙글빙글 돌아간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을 보면은 이렇게 가면라이더 블랙이 안쪽에 자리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뭔가 어른의 피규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모습이죠. 뭔가 이렇게 blister가 있고 뭔가 좀 더 고급져진 포장지와 함께하고 있는 모습. 하지만 뒤쪽에 있는 팔 같은 경우에는 한번 뜯었기 때문에 이 blister 고정이 약해진 탓에 완전히 그냥 팔이 전부 다 떨어져 있고 파츠도 떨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고 계시는 파츠들이 전부 모든 파츠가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따로 다른 파츠들이 있으니까 그것은 이제 꺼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번에는 blister 공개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자, 그럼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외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가면라이더 블랙 RX, 태양의 아들 가면라이더 블랙 RX라고 불렸던 그런 친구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헤이세이 시대 때 만들어졌던 작품이면 맞습니다만 분류상 쇼와 시대로 분류되고 있었기 때문에 헤이세이는 헤이세이 라이더지만 뭐랄까 쇼와 쪽인가 헤이세이인가 조금 약간 헷갈리는 그런 친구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분류가 무색하리만큼 인기가 굉장히 높은데요.
가면라이더 블랙 RX라는 이름 하나만으로도 오른손에 들고 있는 무장 리볼케인이 저절로 떠오르는 라이더이기도 하고, 저 리볼케인 하나로 크라이시스 제국을 그냥 전부 다 박살냈던 라이더였기 때문에 최강의 무기를 들고 있는 라이더, 가면라이더 블랙 RX라고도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정말 대단한 라이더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이 거대한 Ultimate Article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외형을 보도록 합시다. 외형! 야, 보이십니까? 이 거대한 요 느낌. 캬, 지금 위로 딱 올리면은 제 손이 여기 있어요. 야, 손으로 허벅지가 잡힙니다. 아, 엄청납니다. 크기가 아까 전에 박스에서도 보았지만 약 40cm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거의 뭐 메가 사이즈급이라고 봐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PG가 한 요 정도까지 올 것 같고요. 한 MG가 여기까지 올 것 같고, 한 HG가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굉장히 큽니다. 아, SH 피규어츠로 비교해드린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로원의 시점에서 보면은 굉장히 커다랗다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이제 정면에서 보게 되면은 거의 뭐 상대가 안 될 정도죠. SH 피규어츠가 굉장히 작아 보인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야, 이렇게 보니까 진짜 무슨 거신상 같네요. 그래서 이 거신상 같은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조형은 어떨까요? 일단 눈이 굉장히 번쩍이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LED를 켜지 않은 상태거든요. LED를 켜지 않은 상태임에도 이렇게 조금 뭐랄까 눈이 동그라미처럼 아주 그냥 번쩍번쩍 해가지고 아주 그냥 커다래가지고 진짜 메뚜기 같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뿔 부분 있죠? 뿔 부분이 연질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따로 파손될 수 있다라는 뭐 염려는 많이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어서 이 카라 부분도 굉장히 멀끔하게 나왔다. 정말 슈트와 동일하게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가면라이더 블랙의 마크까지 딱 깔끔하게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초록색의 질감 같은 경우나 도색의 포인트 같은 경우도 일단은 뭐 어느 하나 도색의 미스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 어깨 부분의 이 매트한 느낌도 굉장히 잘 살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옛날 슈트 그 느낌 그대로를 잘 살렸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부 슈트 또한 질감의 표현이 아주 잘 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지퍼가 있다라는 요런 부분, 옛날 슈트라던가 요즘 슈트에서도 종종 볼 수 있는 이런 지퍼의 형태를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죠. 그리고 또 손목 부분도 놓칠 수가 없습니다. 이 손 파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는 형태인데 이것을 또 빠뜨리지 않고 손목까지 깔끔하게 해놨다. 그리고 도색까지도 아주 멋있게 해놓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진짜 가격대, 그 가격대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오른손에 있는 이 손 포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태양의 아들 가면라이더 블랙 RX 했을 때 그 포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역동적인 손 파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손 파츠 안쪽에도 디테일의 느낌이 와, 진짜 거대한 만큼 그 디테일의 질감, 그리고 표현, 그리고 주름까지도 굉장히 잘 나타낸 모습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그냥 감탄사만 계속해서 나올 것 같아요. 예, 보는 내내. 그리고 이게 또 안쪽 이너 슈트의 질감이라던가 표현까지도 와, 정말 잘 돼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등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심플합니다. 예, 뭐 딱히 볼 수 있을 법한 부분은 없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굉장히 질펀한 엉덩이와 함께하는 뭐랄까 바지를 입고 있다라는 느낌이죠. 예, 바지를 입고 있다라는 느낌인데 또 벨트 부분을 또 보게 되면은 이 sunriser라고 불리우는 벨트가 야, 또 디테일이 또 약간씩 다르기 시작합니다. 이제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이 있고 이제 반대편 왼쪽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이 딱히 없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리볼케인이 나오는 곳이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복부 부분의 디테일까지도 깔끔하게 나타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 살짝 아쉬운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도색이 살짝 번진 건지 아니면 이제 뭔가 이런 디테일을 조금 더 잘 살려놓은 건지에 대해서는 글쎄요, 저는 아직까지 확인할 방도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시기에는 이런 부분이 도색 미스라고 보이실까요? 저는 아마 그라데이션이라고 좀 더 생각하고 싶네요. 그리고 허벅지 부분, 야, 이 허벅지 부분의 도색이 또 남다릅니다. 이게 안쪽에 그 뭐라 해야 될까요? 펄 느낌이랄까요? 이렇게 살짝살짝 돌려보게 되면은 슈트도 이쪽에 이렇게 좀 펄 느낌이 나긴 하거든요. 허벅지 쪽에. 그 느낌이 굉장히 잘 살려놨어요. 도색이 그만큼 굉장히 잘 됐다라는 뜻이겠죠. 역시 거대한 만큼 이런 도색 하나만큼 또 깔끔하게 해내는 것 같습니다. 와, 쩐다 진짜. 주름의 표현. 와, 대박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심심할 수 있는 다리 부분입니다. 다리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무릎 아머라던가 장단지 쪽으로 내려오는 이 슈트, 그리고 부츠처럼 생겨있는 신발이 보이기도 하는데 글쎄요, 과연 역시 옛날 라이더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예, 조금 그렇긴 하네요. 발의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또 부츠의 형태로 하여금 나름 밑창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또 이쪽 부분에는 나중에 살펴볼 기믹을 위해서 남겨놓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양쪽 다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자, 이번엔 특징 gimmick과 부속품에 대해서 살펴볼까 합니다. 이 Ultimate Article이라는 라인업 자체는 가동형 피규어가 아닙니다. 비가동형 피규어이기 때문에 따로 가동률을 볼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요. 그리고 이제 무장 같은 것도 이제 리볼케인이 단 하나이고, 그리고 그것이 특징 gimmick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바로 특징 gimmick과 부속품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부속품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에 볼 것은 바로 이 팔의 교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대형의 사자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그 포즈 말고 리볼케인을 쥐고 있는 손이 있습니다. 그래서 팔을 이렇게 분리를 시켜서 이렇게 벨트 쪽에다가 손을 얹고 있는 모습으로 변경시켜 줄 수 있고요. 그리고 반대쪽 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리볼케인용 손으로 변경시켜 주시면 됩니다. 전자 단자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팔 안쪽에도 단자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단자를 잘 보고서 꽂아주시고요. 그대로 리볼케인용 posing으로 취해주시면 됩니다. 리볼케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손잡이만 일단 쥐고 있습니다만 여기다가 일반 리볼케인용 parts를 끼워주게 되면은 확실하게 리볼케인으로 완성을 시켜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은 리볼케인의 맛이 살지 않죠. 레이저 형태의 무장이 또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 parts를 분리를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clear blue의 형태를 하고 있는 봉 형태의 parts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주면은 리볼케인으로서의 완성까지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정말 좋아요. 자, 그래서 멀리 세워두게 되면은 딱 요런 느낌인 거죠. 진짜 파란색인 이 리볼케인의 모습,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여기에 이 제품의 진짜 끝장 요소는 바로 이 베이스에 있는데요. 이렇게 전용 베이스 하나가 부속되어 있습니다. 가면라이더 블랙 RX라는 로고와 함께하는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그리고 각 부분에는 이렇게 단자가 두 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래쪽을 보게 되면은 off, on 1, on 2라고 적혀 있는데 이게 바로 이 제품의 하이라이트를 대미해줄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한번 연결을 시켜보도록 하죠. 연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발에 맞춰서 단자에 끼워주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단자에 끼워주시면은 끝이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Wake Up! The Hero의 모습 그 자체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야, 멋있지 않습니까? 역시 베이스에 딱 올려놓으니까 저 RX의 마크까지, 아우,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클라이막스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첫 번째 거를 올렸는데 눈 쪽에서 불이 들어오고 선라이저 벨트 쪽에서 불이 들어오고 리볼케인 쪽에서 LED가 들어오게 됩니다. 야, 진짜 이 세 군데에서 전부 다 빛을 발한다는 게 얼마나 멋있습니까? 자, 여기서 이제 양쪽에 있는 LED 램프 끄고요. 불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영롱한 모습 얼마나 멋있습니까? 대박이지 않습니까? 특히 저 리볼케인의 모습. 와, 대박입니다. 진짜 너무 멋있어요. 근데 여기서 2로 한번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해주면은 벨트 쪽 있었습니까? 벨트 쪽에는 LED가 빙글빙글빙글빙글 돕니다. 와, 이런 기믹까지 있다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진짜 광량 미쳐 돌아갑니다. 너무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을 전부 다 킨 상태에서도 일단 LED 광량이 그렇게 떨어진다라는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리볼케인 쪽에서의 광량이 조금 뭐랄까 밝기 때문에 그만큼 좀 더 묻혀 보인다는 느낌은 있지만 붉은색 포인트들은 그런 부분이 전혀 없죠. 벨트 부분을 조금 더 가까이서 보게 되면 이렇게 계속해서 LED가 빙글빙글빙글빙글 돌아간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리볼케인 같은 경우도 이제 불빛이 쫙 하고 나타나고 있는 모습, 그리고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눈동자에서 불들이 번쩍이면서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진짜 감동입니다. 너무 멋있네요. 역시 거대 피규어는 이렇게 또 LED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본 제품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나 뿔 형태가 굉장히 미약할 수 있고 부러지기 쉽고 파손되기 쉽고 잃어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파츠 하나를 더 부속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뿔이 하나 없어지더라도 이렇게 또 채워줄 수 있다는 게 좋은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에 또 빼먹을 수 없는 바로 요 친구 베이스가 있습니다. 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밑에 부분이 완전히 철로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튼튼하게 잡아줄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요 친구 같은 경우는 꺾이는 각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포인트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에다가 중앙 부분이 회전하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튼튼하게 RX를 잡아줄 수 있는 베이스가 함께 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 뒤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의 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어느 것에 끼워도 상관없을 만큼 한쪽에다가 길게 꼽아서 RX의 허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뭐 이렇게 단단하게 잡아준다라는 느낌은 아니고 어느 정도 지지 정도는 해줄 수 있다라는 정도이기 때문에 베이스와 발 부분이 1차 접촉이 되는 거고 이제 뒤쪽에 있는 베이스로 하여금 그냥 세워준다라는 느낌으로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오스블랙님께서 맡겨주신 얼티메이트 아티클 가면라이더 블랙 RX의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S.H.Figuarts, 이치방쿠지 A상 등 다양한 완성 피규어를 만져봤지만 이 엄청난 볼륨감, 진짜 정말 굉장합니다. 피규어 자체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지만 내부 기믹은 절대 가볍지 않으며 어느 곳에 두어도 이 존재감 하나만큼은 엄청난 녀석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개봉했을 때 이거 정말 촬영이 가능할까라고 걱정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꺼내서 촬영대에 세워놓고 LED를 켜보니 흐뭇한 이 감정을 숨길 수는 없더라고요. 다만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 특정 보이스 하나 정도는 넣어줘도 되지 않았나 라고 조금 아쉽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까지 라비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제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 안녕!